어휴, 어휴.
와, 잠들 뻔했어요 제가 진짜로.
어, 이거.
이 버튼 하나면 이 삼십 초 만에. 안녕하세요, 테크스푼의 진행자 이정규입니다. 저희 채널에서는 중소기업 제품 중에 잘 알려지지 않은 꿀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이 제품은 이 마사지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. 자, 오늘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어, <laughs> 어, 저, 뭐야? 와, 이거. 아니, 몸에 노폐물이 많거나 피로가 쌓여서 터질 것 같아가지고 이 퇴사 직전이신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?
저요.
아, 대표님 보시면 큰일 날 것 같은데.
저요!
<laughs>
저요! 저도요!
아, 예. 어서 오세요. 예, 예.
안녕하세요.
네.
저는 안마기에 참 관심이 많은 이영지입니다.
음. 어우, 예, 반갑습니다.
두두두두두두두. <laughs> 네.
<laughs> 음.
어쩜 이십 대 후반이 되니까 이렇게 안마기에 눈이 들어오던지 부모님 댁 안마기를 아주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.
음. <laughs> 보통 사드리는 게 맞지 않나요?
진짜 잠을 너무 설치고 또 에이에스엠알이나 십 분 만에 잠들기 뭐 이런 것도 다 들어봤는데 전혀 운동? No no no. 오히려 그 마사지를 하고 자니까 훨씬 더 개운해져가지고 잠이 딱 오더라고요.
음. 어디를 풀어주시나요?
목이나 어깨 뭉친 곳 위주로 잘 해줘요.
음.
이렇게.
아, 근육을 풀어주시는 거구나.
에, 에, 에.
혹시 림프 마사지라고 들어보셨어요?
알죠?
이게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좋지만 이 림프를 이렇게 풀어주시면요, 이 노폐물이 쫙 빠지면서 이제 숙면에 잘 취할 수 있고 그냥 개꿀잠, 멍멍꿀잠, 그냥 기절입니다.
음. 음.
자, 여길 보시면 전원 버튼, 이거를 일 점 오 초 정도 꾹 누르시면 여기에 또 강약 버튼이 있거든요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. 저는 삼 단계.
전 연약하니까 일 단계. 어, 어우. 어휴, 어휴.
와, 잠들 뻔했어요 제가 진짜로.
어, 이거.
자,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
아, 이거 뭐예요?
<laughs> 아, 여기 이제 냉찜질 기능도 있습니다.
어, 시원한데?
이게 몸속 내부에 이 노폐물도 빠짐과 동시에 이 외부에 있는 이 붓기도 제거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
어. 어. 그래서 저 맨날 막 숟가락 냉장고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아침마다 그 차가운 거 참고 있었는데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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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구석기적인 시대에 그 수법은 쓰지 좀 마세요.
<laughs> 네.
현대인들은 이 메타버스 이 시대 아닙니까?
네. 네.
이 버튼 하나면 이 삼십 초 만에 차가워지거든요. 그리고 이게 쿨링만 되는 거냐?
네.
이렇게 또 눌러주시면요. 실례하겠습니다.
와.
이렇게 뜨끈한 온찜질도 된다는 겁니다. 아, 영지씨 이거 없었으면 뭐 핫팩 뜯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붙이고 뭐 그랬었을 거예요? 어쨌을 거야 그러면.
아, 아니, 저 지금 잠들 것 같아요.
네. 아, 진짜? 아, 나도, 나도, 나도. 죄송한데 저희 오늘 못해요. 오늘 못해. 아, 노곤해. 너무 좋아.
저 잠 좀 잘게요.
오늘 멀티 냉온 마사지기 어떠셨나요?
한마디로 정리할게요. 저 이거 주세요.
네.
구매도 할 의향이 있어요. 그렇지만 저 주세요.
이게 아, 그거 직접 사세요.
제가 쓴 거니까. 아. <laughs> 아, 그리고 확실히 아까보다 제가 좀 붓기가 빠진 것 같지 않나요?
아, 네. 어우, 예. 어우, 야, 빠져, 많이 빠졌네. 어, 빠져가지고. 아, 예. 이렇게 영진님처럼 댓글에 후기를 남겨주시면요.
네.
저희가 클로버 지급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. 방법은 이 하단에 올려둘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마사지와 냉온 찜질기까지 되는 멀티 마사지기가 랜덤투유에서는 단돈 오천 원에 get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.
오천 원! 오늘도 테크 한 스푼.
어떠신가요?
다음에 또 다른 맛으로 만나요.
안녕!
안녕!
아!
<laughs> 음, 음.
나 약간 그렉 성대모사 잘해.
어, 한번 해줘, 해줘.
기억이 아니야.
귀,
기억이 주 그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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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노래 좀 불러보자, 이제.
왜, 왜, 왜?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